손바닥에 손가락 넣고 발바닥에도 넣어보고 찔린 것도 만져보고 저 다 할 겁니다.
어.
그 방주를 만들어 놓고 사업을 하는 거죠.
아, 그 꼭대기에서?
그렇죠.
아무도 안 올 텐데.
설악산 안 가보셨어요?
<laughs> 그 방주를
다들 흔들발이 흔들로 설악산 올라가잖아요.
아, 관광지를 만들겠다.
그런 느낌으로 아, 방주 보고 싶다.
부활하신 예수님 만났다면 손바닥에 손가락 넣어보기 아니면 손가락 안 넣어보기.
저는 넣을 것 같은데 이렇게 넣을 것 같아요. 몰래 이렇게 살짝 이런 느낌? 모르는 척하면서 이런 느낌? 살짝 이런 느낌?
아, 넣어봐야죠.
어떻게 넣을 거예요?
저 실례가 안 된다면 손가락 한 번만 넣어봐도 되겠습니까? 정중하게 여쭤볼 것 같은데.
전 넣어볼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시면 제가 옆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가 <laughs> 이렇게 넣어볼 것 같은데. <laughs> 예수님도 모르게.
근데 저는 좀 안 넣어볼 것 같아요. 예수님 만약에 앞에서 만약에 민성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계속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게 보이면 넣어보고 싶다고 생각은 들겠지만 우리가 아픈데 이렇게 막 만져보고 그러지 않잖아요. 안 넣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
예의 바르게.
이게 무조건 넣어야죠.
무조건.
<laughs> 당연하죠. 예수님 오셨어요 하면서 손가락 탁 하면서.
아, <laughs> 인사하면서?
<laughs> 아니, 대놓고는 너무 실례니까.
아,
손바닥에 손가락 넣고 발바닥에도 넣어보고 찔린 것도 만져보고 저 다 할 겁니다.
어,
궁금하니까.
여기저기 다.
여기저기 다. 그냥 나 도마 같은 사람이니까 의심 많으니까 다 넣어보고 다 찔러보고 아프신가, 살아나신 게 확실한가.
아, 지금도 아픈가? 아, 아, 아.
그랬더니 예수님 나 사랑하니까 이거 다 오케이 해주시죠.
봐주겠다.
아, 그럼요.
아,
사랑.
궁금할 것 같은데 옆에 사람 시킬 것 같아.
차마 너가 못하고. 다른 사람?
조종한 거 좋아하는 거 맞네.
<laughs>
아니, 너 넣어볼래?
너가 해봐. 너가 대신해봐.
넣어봐.
막 이렇게.
넣어봐.
아,
넣어야지. 너무 신기하지. 예수님 오면 대박. 넣어봐도 돼요? 하고 이렇게 싹. 한 번 넣어봐. 넣어봐도 돼요? 대신 허락을 맡아야지.
공손하게.
그럼 어쨌든 넣어볼 것 같아. 너무 궁금하지 않아? 저 어떻게 안 넣어봐?
노아가 방주 만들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나기 대 여리고성 7바퀴 돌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나기.
저는 여리고성 7바퀴 돌겠습니다.
방주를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만들었기 때문에 전 그냥 여리고성 7바퀴 돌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게 좀 더 저한테 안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책임져야 되는 이제 사람들 끌고 이제 7바퀴 돌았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면 어, 뭐예요? 이러면 제가 좀 마음이 많이 힘들 것 같아서 나만 힘들고 말자 이거죠.
아, 그게 낫다. 아,
독박 쓰겠다는 거지. 독박 쓰겠다.
어차피 아무 일도 안 일어나면 차라리 만들었을 때 뿌듯한 배를 만드는 게 낫다. 그래 내가 이거 만들었다. 언젠간 사람들한테 좀 돈 받고 이렇게 구경시켜줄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전 방주를 만들 것 같아요.
아,
저는 그래도 약간 방주가 낫다고 생각하는 게 그 방주를 만들어 놓고 사업을 하는 거죠.
아, 그 꼭대기에서?
그렇죠.
아무도 안 올 텐데.
아니죠. 설악산 안 가보셨어요? 다들 흔들발이 흔들로 설악산 올라가잖아요.
방주를. 아, 아,
그런 느낌으로 그거 생각해보세요. 우리가 방주를 만들었을 때 그 안에 동물이 있어요. 그러면 최초의 동물원이 되는 겁니다. 동물원이 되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해보면 되지 않을까.
음.
이거는 이제 노아가 되겠습니다. 여리고성은 왜냐면 여러분 일곱 바퀴 돌읍시다 해서 돌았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.
아무 일도 안 일어나.
그러면은 5천 명한테 돌 맞는 거야 이렇게. <laughs> 제가 죽는 거예요. 여호수아가 돌면은 무슨 일 일어난대 이러고 갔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. 그러면 돌 맞는 거야. 차라리 내가 열심히 만들고 딱 해서 아무 일도 안 일어나. 아, 열심히 내가 만든 작품 이러면서 <laughs> 작품 이러면서 말겠다.
<laughs> 작품. 아,
저는 여리고성 7바퀴 돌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나기 할 건데
네.
여리고성 7바퀴를 돌면은 체력 증진.
아, 체력 증진.
Yes, 다이어트. <laughs> 약간 그쪽. 근데 방주는 그 커다란 거 만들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나면
그 방주를 만들어 놓고 사업을 하는 거예요.
아, 열심히 내가 만든 작품.
어디다가 쓸까? 약간 또 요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, 저는.
그러면 저는 방주 만들어요. 왜냐면 여리고성 7바퀴 돌다가 저 죽을 것 같아요.
아,
근데 방주는 제가 만들다 죽어도 제 이제 후손들에게 업을 물려줄 것 같아요.
아, 비 고도, 아,
계속 만들어서 계속 완성해라 이렇게.
방주 만들어야지. 왜냐면 일단 5천 명이랑 뭔가 같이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. 나 차라리 혼자 조용히 몇 년이 걸리더라도 혼자 똑딱똑딱 방주 만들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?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났는데 그래도 방주가 생겼다.
그럴 수도 있다.
뭐라도 하지 않을까? 방주로? 거기 살 수도 있잖아.
어,
약간 별장 느낌으로도 쓸 수 있지 않을까?
아.
아, 근데 뭐 나는 사실 다 만나도 상관없어.
왜요?
아니 뭐 같이 등 밀어줄 거야? 아니, 같이 씻을 거야? 사모님 오셨으니까.
근데 철규씨가 나오면?
근데 알고 보니까 환승연애였어.
와.
그러니까 그러면
Fucking Christian. No more fucking Christian.
자, 잠깐만, 이거 브레이크 좀 밟아야 될 것 같아요.